SK Review Garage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한국 SUV 상징, 진짜 왕의 귀환이라 불리는 2026 기아 모하비 4WD를 깊이 있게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한다. 이번 모델은 완전한 full change가 아닌 대대적인 개선과 업그레이드에 가까운 변화지만 체감되는 완성도는 이전 세대와 전혀 다른 차원으로 올라섰다. 특히 프레임 바디 기반의 정통 SUV를 원하는 국내 소비자들에게 이번 2026 모하비는 다시 한번 모하비만의 존재 이유를 강력하게 증명하는 모델로 돌아왔다. 지금부터 이 괴물 같은 SUV 디자인, 성능, 편의사양, 실제 주행 감각까지 SK Review Garage 스타일로 현실적인 리뷰를 풀어보겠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모하비는 기존의 묵직하면서도 강인한 실루엣을 완전히 새롭게 정리했다. 전체적인 윤곽은 모하비 특유의 각진 프레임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은 한층 더 현대적으로 다듬었다. 전면부의 star map 패턴 LED 헤드램프는 이전보다 더 촘촘하고 입체적으로 변화했고, 중앙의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은 검정 크롬을 더해 위엄 있는 분위기를 연출한다. 특히 새롭게 적용된 터프 실버 알루미늄 skid plate는 오프로드 이미지를 강조해 모하비의 본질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준다. 측면은 고급스러운 크롬 가니쉬와 새 디자인의 20인치 블랙 high gloss 휠이 조화를 이루며, 뒤쪽으로 갈수록 살짝 올라가는 라인 덕분에 시각적으로 더 단단해진 느낌을 준다. 후면부의 rear LED 라이트는 가로형 구조로 정리되어 더 넓고 안정적인 체형을 보여주며, 모하비 레터링은 새 폰트로 변경돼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한다. 실내는 진짜로 이번 2026 모델의 핵심이라 할 만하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존 모하비가 가진 오래된 느낌을 완전히 털어내고 마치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에 탄 듯한 분위기로 재탄생했다. 새로운 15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깔끔한 UI를 제공하며 각종 주행 정보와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다. 센터페시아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면서도 필요한 부분은 다이얼 방식으로 남겨서 사용 편의성을 놓치지 않았다. 기아가 최근 보여주는 고급화 기조가 모하비에도 그대로 적용된 셈이다. 시트는 나파 가죽을 새롭게 적용해 촉감과 착좌감을 크게 개선했고, 운전석뿐 아니라 2열도 히팅과 통풍 기능을 지원해 긴 장거리 여행에서 피로도를 확실히 줄여준다. 특히 frame body SUV 특성상 넓은 실내 공간이 확보되기 때문에 2열 legroom의 여유는 여전히 동급 최고 수준이다. 3열은 성인 장거리 탑승에는 다소 제한적이지만 어린이나 짧은 이동에서는 충분히 실용적이다. 또한 2026년형 모델은 풍절음 차단을 위한 이중접합 유리를 확대 적용해 정숙성 면에서도 확실히 개선됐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이야기를 해보자. 모하비는 오랫동안 3.0 V6 디젤 엔진을 상징처럼 가져왔고 이번 2026 모델도 같은 엔진을 기반으로 하지만 세부 튜닝과 응답성이 더욱 개선되었다. 260마력대의 힘과 57kgm의 토크는 무게감 있는 바디를 여유롭게 이끌기에 충분하며 특히 저속 오프로드 구간에서의 힘 분배와 안정성은 이 차만의 강점이다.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도 한층 부드러워졌고 변속 충격이 줄어 장거리 주행에서 안정감을 더 준다.
이 차의 하이라이트인 4WD 시스템은 더욱 영리하게 업그레이드됐다. 노멀, 스포츠, 스노우, 머드, 샌드 모드가 세밀하게 작동하며 어떤 지형에서도 최적의 구동력을 확보하도록 설계됐다. 특히 기아가 자랑하는 전자식 터레인 모드는 진흙길이나 모래길에서 바퀴 하나가 헛돌더라도 즉각적으로 동력을 배분해 탈출력을 확보해준다. 오프로드 성능만 놓고 보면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는 수준이다. 주행 감각은 여전히 모하비답다. 프레임바디 특유의 안정감과 묵직한 주행 질감은 유지하면서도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을 개선해 이전보다 승차감이 부드러워졌다. 과거 모하비의 단점으로 지적되던 잔진동이나 요철 통과 시의 충격도 상당 부분 개선되었고, 고속도로에서의 직진 안정성은 말할 필요도 없이 클래스를 초월하는 느낌이다. 안전 및 첨단 사양도 대폭 강화됐다. 기아의 최종 버전에 가까운 ADAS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이전보다 자연스럽고 믿음직스럽게 작동한다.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교차로 대항차 대응, 스마트 크루즈, 후측방 회피 기능 등 운전자가 신뢰할 만한 기능들이 모두 들어가 장거리 주행에서도 체감되는 안전성이 대폭 향상됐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모하비 4WD는 단순히 옛 모델의 개선판이 아니라 오랜 기간 모하비 팬들이 원하던 본질적 업그레이드를 제대로 담아낸 모델이다. 프레임바디 SUV 강력한 주행 성능, 고급화된 실내, 개선된 정숙성, 강화된 안전 시스템까지 전체적인 밸런스가 완성형에 가까워졌다. 이 차는 화려한 유행을 따르는 SUV가 아니라 묵직하게 오래 함께할 수 있는 정통 SUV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명확한 답안을 제시한다. SK 리뷰 게러지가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 차는 한국 시장에서 다시 한번 자신만의 왕좌를 되찾을 준비가 끝난 모델이다.